피자 안 좋아하셔도 오늘 소개해드릴 피자는 진짜 마음에 드실 겁니다. 반올림 피자에서 주문했고 와일드 더블 쉬림프 피자입니다. 거기에 새로 나온 사이드인 너만을 위한 고구마라는 메뉴까지 리뷰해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피클하고 갈릭 소스 들어가 있고 핫소스도 하나 들어있습니다. 너만을 위한 고구마 저거 세트 포함된 걸로 25,000원에 주문했습니다. 피자만 주문하신다면 20,900원에 주문하실 수 있어요. 오, 이거 비주얼은 진짜 합격입니다. 일단 향 자체는 할라피뇨가 들어가서 그런지 좀 매콤합니다. 그리고 새우가 들어갔고 웨지감자가 들어갔다는데 사실 웨지감자는 크게 영향이 없는 것 같아요. 메인이 되는 건 새우와 할라피뇨 요 두 가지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피자를 한 조각 뜯어서 자세히 보면 머리까지 함께 튀겨져 있는 새우 하나랑 그 옆에 나란히 누워있는 칵테일 새우가 보입니다. 그리고 할라피뇨랑 특이하게도 김가루가 들어갔는데 이 김가루가 크게 영향을 주진 않습니다. 그냥 데코레이션인 것 같아요. 도우는 살짝 얇은 편이고 피자는 은근히 묵직합니다. 향과 비주얼은 일단 합격이고 먹어보면 맛도 합격입니다. 이거 진짜 맛있어요. 특히 제가 새우 대가리를 먹지 못합니다. 근데 이번엔 그냥 한번 눈 감고 먹어봤는데 이게 진짜 고소하고 맛있어요. 이렇게 새우 몸통 먹어보면 잘 튀겨져서 정말 고소합니다. 꼬리까지 너무 바삭하게 먹을 수 있고 껍질이 있어서 그게 싫다면 조금 아쉬울 수 있어요. 그리고 피자의 맛은 칠리 소스가 들어가서 살짝 매콤한데 치즈가 꽤 많이 들어있어서 적당히 고소하고 기름집니다. 근데 이렇게 한 입에 딱 베어 물었을 때 할라피뇨가 적당한 위치에 있어서 이게 아주 딱 적당하게 매콤함을 더해줍니다. 근데 저 새우튀김이 진짜 고소하고 바삭한 게 맛있어요. 피자 맛 하나는 정말 완전 합격. 이제 소스랑 궁합도 보겠습니다. 먼저 갈릭 소스는 마늘향이 굉장히 많이 나고 너무 꾸덕해서 뒤집어도 떨어지질 않아요. 꾸덕한 소스를 좋아하는 저로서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피자 찍어서 먹어보면 진짜 정말 환상적으로 케미가 잘 어울립니다. 제가 이 갈릭 소스를 어느 피자집이나 항상 추가하는 편이지만 요 피자랑 요 갈릭 소스의 조합은 정말 환상 그 자체입니다. 이걸 찍어 드실 때도 저 할라피뇨가 또 한몫해요. 갈릭 소스가 자칫 느끼할 수도 있는데 할라피뇨가 적당하게 매콤함을 더해줍니다. 그리고 새우튀김하고 조합은 말할 필요가 없겠죠. 진짜 오랜만에 피자 먹으면서 돈이 안 아까운 맛이었습니다. 이제 또 피자와 단짝인 핫소스도 먹어볼게요. 핫소스는 일반적인 피자집과는 다르게 조금 점도가 있는 편이에요.
그리고 맵다기보다는 약간 시큼한 맛이 강한 편입니다. 핫소스도 물론 맛있지만 요 피자에는 갈릭 소스가 조금 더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도우 자체가 맛이 있다 보니까 피자 끝부분에 소스도 잘 어울리고 그냥 먹어도 꽤 괜찮습니다. 진짜 옛날 피자들하고는 다르게 요즘 피자는 끝부분까지 맛있게 만들려고 많이 노력하는 것 같아요. 아무튼 피자는 정말 정말 합격! 재구매 의사 100% 있고요. 이제 다음 신메뉴인 너만을 위한 고구마, 요거 한번 리뷰해 보겠습니다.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마늘하고 고구마가 메인인 사이드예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진짜 근데 솔직히 피자보다 조금 더 이쁘게 생겼어요. 하트 모양으로 모양도 내주셨는데 이게 발렌타인데이 기념으로 나온 제품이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보시면 고구마 자체 당도가 굉장히 높아 보이죠. 그 고구마를 반 갈라서 위에 갈릭 소스를 올리고 치즈를 듬뿍 올려서 만든 사이드입니다. 진짜 사이드 보고 돈이 안 아까운 거는 처음이에요. 치즈를 얼마나 올리셨는지 고구마가 무겁습니다. 맛을 보면 요거는 정말 누가 이 맛을 싫어할까 싶을 정도로 맛있습니다. 치즈가 진짜 많이 올라가서 질겅질겅 씹힐 정도로 맛있어요. 그리고 베이스가 되는 고구마는 정말 꿀고구마입니다. 이거 촬영하면서 먹느라 조금 시간이 오래 지났지만 그래도 촉촉하고 달달해요. 고구마 한 입 먹고 갈릭 소스 조금 더 넣고 싶어서 한번 넣어봤습니다. 박수칩니다 진짜. 이렇게 먹으니까 박수가 절로 나오는 맛이었어요. 다음에 이거 한번 더 먹을 거거든요. 저는 꼭 먹을 겁니다. 그때 요 마늘 소스를 2개는 더 주문해야겠습니다. 진짜 천국이에요, 천국. 너무 맛있어요. 제가 사실 고구마보다는 감자파이긴 한데 이 메뉴만큼은 감자가 절대 이기지 못합니다. 그리고 아까 피자와는 어울리지 않았던 핫소스가 얘랑 정말 완전 절친이에요, 절친. 이건 진짜 또 먹고 싶습니다. 지금도 먹고 싶어요. 정말 개인적으로 돈이 아깝지 않은 그런 맛이었습니다. 아무튼 이제 총평을 한번 해보자면 정말 오랜만에 돈이 아깝지 않은 피자를 먹었습니다. 특히 저 통으로 튀긴 새우가 굉장히 매력적이고 할라피뇨와 칠리 소스의 조합이 정말 너무 괜찮았어요. 다만 아쉬운 거는 만약에 새우 껍질을 굉장히 굉장히 싫어하신다, 그런 분들은 조금 아쉬울 수 있을 것 같은 메뉴입니다. 껍질 채로 튀겨져 있어서 고소하지만 반대로 식감이 껍질 때문에 살짝 안 좋아지거든요. 그래도 뭐 맛은 good. 그 다음에 아까 보였던 저 사이드는 꼭 추가하세요. 꼭. 영상을 올리는 지금 시점에는 신메뉴 출시 기념으로 할인하고 있지만 저는 이게 나중에 정가가 되더라도 또 주문할 겁니다. 정말 정말 너무 맛있게 먹었고 갈릭 소스는 추가를 꼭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영상을 마치고 시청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 리뷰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맛있는 맛집, 맛있는 신메뉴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